자, 여러분, 마이크로스트래티지 그들이 추구한 최종 목표는요. 자, 여러분, 마이크로스트래티지의 마이클 세일러, 코인을 하면서 마이클 세일러 모르는 사람은 아무도 없을 겁니다. 다 한 번씩은 들어보고 얼굴도 아실 겁니다. 자, 근데 여러분, 이 마이크로스트래티지사 어떤 회사인지 아시나요? 자, 제가 문제 하나 드리겠습니다. 자, 다음 보기 중에서 마이크로스트래티지사의 본래 주요 업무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적합한 것은 무엇일까요? 자, 1번 전기차 설계 및 제조를 전문으로 하는 회사이다. 자, 2번 기업용 데이터 분석 및 비즈니스 인텔리전스 소프트웨어를 개발하는 회사이다. 자, 3번 투자 펀드를 운영하며 다양한 자산에 투자를 하는 금융 서비스 회사이다. 자, 4번 전자상거래 플랫폼을 운영하며 온라인 쇼핑 서비스를 제공하는 회사이다. 자, 정답은 2번이었습니다. 기업용 데이터 분석 및 비즈니스 인텔리전스 소프트웨어를 개발하는 회사이다. 한마디로 소프트웨어 솔루션 그런 회사인데요. 소프트웨어 솔루션 언뜻 좀 감이 안 오시죠? 우리나라 기업으로 따지면은, 굳이 따지면은 삼성 SDS의 사업군의 일부 계열 사업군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좀 이해를 돕게 하기 위해서 이 삼성 SDS와 마이크로스트래티지를 비교해보면요. 설립 연도는 1985년, 뭐 89년도로 둘 다 80년대 후반에 생긴 그런 회사입니다. 그리고 매출액은 삼성 SDS 같은 경우에 13조 2천억 원, 마이크로스트래티지 같은 경우에는 4억 9,600만 달러, 약 7,100억 원이죠. 매출액에서는 뭐 큰 차이가 납니다. 주가도 지금 삼성은 13만 2천원, 마이크로스트래티지는 326달러, 한화로 약 한 47만원 정도 되는데요. 지금 마이크로스트래티지 주가가 지금 굉장히 핫하죠. 얼마 전에 나스닥 100에 들었다는 그런 소식도 들렸고요. 주요 뭐 사업 영역 뭐 이런 부분들은 데이터 분석, 그 다음에 데이터 분석, 소프트웨어 제공, 스마트 팩토리 이런 모든 사업군이나 뭐 주요 고객들 이런 부분들을 봤을 때는 삼성이 훨씬 더 큽니다. 그 중에 일부분 이런 소프트웨어 제공이라든지 그 다음에 데이터 분석 이제 이런 부분들이 이제 일부분 그런 사업분을 하고 있는 거죠. 직원 수는 삼성 같은 경우에 12,000명, 마이크로스트래티지는 약 2,000명 정도 되는 그런 차이점이 있습니다. 매출액이 13조, 매출액이 7,100, 굉장히 많이 차이가 나죠. 반면에 이 주가 같은 경우에는 삼성 SDS는 13만 2천원인데 마이크로스트래티지 같은 경우에는 지금 한화로 약 지금 47만원 정도 되는 그런 꽤 차이 나는 주가를 갖고 있습니다. 주가 한번 좀 살펴보면요. 지금 이게 마이크로스트래티지 지금 차트인데요. 이런 식으로 상승을 했다가 20년도, 22년도에 23년도까지 초반이 좀 하락을 했다가 지금 23년도 후반부터 해서 계속 지금 상승을 하고 있는 지금 그런 형태입니다. 여러분, 이런 형태 차트 좀 많이 보시지 않았나요? 네, 바로 비트코인 차트와 지금 이렇게 합쳐보면은 거의 지금 유사한 흐름으로 지금 움직이고 있는 마이크로스트래티지 지금 주식인데요. 이때부터죠. 한 20년대부터 지금 거의 같은 흐름으로 지금 그렇게 가고 있습니다. 자, 이 이유는 뭘까요? 당연하게 마이크로스트래티지가 비트코인을 가장 많이 보유한 기업 1순위이기 때문에 그러죠. 자, 그럼 여기서 전 세계에서 비트코인을 가장 많이 보유한 기업 순위를 좀 살펴보면요. 자, 1위가 마이크로스트래티지 보유량이 약 43만 9천 개의 비트코인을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가 마라톤 디지털 홀딩스, 채굴업체죠. 44,394개, 1, 2 차이가 꽤 많이 나죠. 그리고 세 번째가 라이어 플랫폼 역시 채굴업체입니다. 17,400개. 그리고 4위가 지금 테슬라 11,509개. 사실 이 테슬라랑 라이엇은 순위가 바뀐 지가 뭐 얼마 되지가 않습니다. 최근 들어서 좀 라이엇이 비트코인 수량을 좀 확보하면서 그렇게 됐고요. 5위는 허트 마이닝입니다. 허트 에잇 마이닝이죠. 지금 10,000개 정도로 지금 보유하고 있는 그런 기업 순위입니다. 뭐 1위인 지금 마이크로 스트래티지가 43만 9천 개로 좀 압도적인데요. 뭐 6위에 뭐 코인베이스, 갤럭시 디지털 홀딩스, 그 다음에 비트코인 그룹이라고 뭐 유럽 기관 암호화폐 기업입니다. 보이저 디지털, 암호화폐 플랫폼 뭐 이런 기업들이 10,000개 이하의 이렇게 수량을 가지고 있고요. 사실 지금 이 순위는 전 세계에서 비트코인을 가장 많이 보유한 기업 순위입니다. 참고로 기업 형태가 아닌 좀 보유량에서는 지금 1위가 그레이스케일로 62만 7천 개입니다. 마이크로스트래티지보다 훨씬 많죠. 그리고 바이낸스도 추정하는 그 수치가 64만 3천인데 그레이스케일 같은 경우에는 비트코인을 가장 많이 보유한 기관 중 하나지만 전통적인 기업과는 그 보유 목적과 구조가 다르기 때문에 이 지금 순위표에서 지금 제외가 됐습니다. 아무래도 그레이스케일은 투자자를 위한 신탁 회사이기 때문에 이 부분이 좀 기업 형태에서 빠진 거고요. 그리고 이제 바이낸스 같은 경우도 잘 아시다시피 코인 거래소이기 때문에 빠졌습니다. 근데 좀 특이한 점은 지금 6위에 코인베이스는 등록이 돼 있는데 바이낸스는 기업이 아닌 이유가요. 코인베이스는 미국의 상장 기업입니다. 그리고 SEC 규정에 따라서 그 재무 데이터를 투명하게 공개를 해야 되고요. 반면에 바이낸스는 민간 기업입니다. 민간 기업이어서 자산 구조나 재무 데이터를 공개적으로 보고할 의무가 없는, 거기에다가 직접적으로 기업 소유가 아닌 바이낸스는 아시다시피 우리 그 고객들의 그런 코인을 갖고 있는, 사실 보유량 부분도 조금 명확하지 않은 부분이 있습니다. 이렇게 좀 추정치로 좀 나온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참고로 이렇게 올렸습니다. 어쨌든 그래서 자, 기업 중에 가장 비트코인을 많이 보유한 순위는 1위가 마이크로 스트래티지입니다. 자, 다시 마이크로 스트래티지로 돌아와서 매출액이 뭐 7,000원, 1조가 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여기에 마이크로 스트래티지가 가지고 있는 비트코인을 자산을 포함하면요, 수치가 좀 달라집니다. 지금 마이크로 스트래티지의 총 자산을 그 비트코인이 많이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그 시가별로 지금 달려지긴 하는데, 비트코인 포함 자산은 달러 기준으로 527억 달러 정도 되고요. 이게 한화로는 약 76조 정도 됩니다. 그냥 엄청나죠? 이전 표에서 매출액 7,100억이었는데 자산을 포함하면 자산은 76조입니다. 마이클 세일러는요, 사실 좀 독특했습니다. 항상 이 사람의 가치관은 조금 앞서가는 게 있었는데요. 그 예를 알 수 있는 게 2012년도에 책을 하나 썼거든요. 마이클 세일러가 쓴 책 저서 이름이 The Mobile Wave라는 책을 2012년도에 썼습니다. 이 책 내용을 좀 잠깐 요약하면요, 모바일의 급격한 발전과 그로 인한 사회 경제적 변화를 예측한 내용으로 굉장히 좀 주목을 받았다고 하더라고요. 이 판매 성과도 그 뉴욕타임즈 베스트셀러 목록에 올랐으면서 리더들에게 긍정적인 반응을 받았다. 이 책 내용을 보면은 이 모바일 기술의 혁신, 뭐 스마트폰, 태블릿의 변화가 경제와 사회 전반에 영향을 미칠 것이다. 그 다음에 출판 및 엔터테인먼트의 디지털화, 실제로 현실이 됐죠. 굉장히 좀 정확한 예측이었고요. 그리고 모바일 결제가 전통적인 금융 시스템의 변화를 가져올 것이다. 실제로도 모바일 결제 서비스, 뭐 애플페이, 뭐 페이팔, 뭐 알리페이가 지금 대중화되고 있죠. 그리고 이 책 내용 중에 또 이제 교육과 의료의 변화, 온라인 학습과 모바일 헬스케어가 중요해질 것, 이 팬데믹 시기를 거치면서 원격 학습과 원격 진료가 이제는 필수 서비스로 잡았던 뭐 이런 부분들을 2012년도에 썼거든요. 2012년도가 어떤 때냐면은 스마트폰이 2010년에서 2013년도에 이때 굉장히 좀 대중화가 됐습니다. 이때부터 했을 때 마이클 세일러는 이걸 보고선 초창기에 이런 저서를 쓰면서 이런 모바일 기술 혁신, 출판, 뭐 모바일 경제 이런 것들을 예측을 하였고, 실제로 이제 현실에 이렇게 반영이 돼서 꽤 긍정적으로 반응을 받았던 그런 책을 2012년도에 저서했었죠. 뭐 이 책의 평가도 뭐 책의 예측은 상당히 정확했으며 모바일 기술이 가져올 변화를 포괄적으로 다룬 점에서 큰 가치가 있었습니다 라고 이렇게 좀 평가받고 있는 그런 책을 썼었습니다. 자, 마이크로스트래티지가 이렇게 비트코인을 대규모로 매입할 수 있었던 그 배경에는요, 일단은 뭐 회사의 비즈니스 모델, 현금 보유 상황, 그리고 가장 중요한 마이클 세일러 이 CEO의 전략적인 결단에서 비롯됩니다. 배경의 첫 번째 이유는 이 기존의 비즈니스 모델과 그 재무 건전성인데요. 89년도에 설립된 마이크로스트래티지는 지속적으로 좀 수익을 창출해오면서 그런 이제 7천억이라는 그런 매출을 한 구조 덕분에 좀 상당한 좀 현금을 좀 보유했습니다. 좀 안정적이었죠. 그랬다가 2020년 기준에 이 기존 사업 모델이 좀 성숙기에 접어들면서 조금 추가 성장에 이제 제한적이라는 걸 느낍니다. 보통의 사업이 그렇죠. 5억에서 10억 가기가 힘들고 10억에서 50억, 보통은 10억 매출 다음에 20억, 30억 매출하는 회사는 없죠. 그리고 50억 다음에 어떻게 되나요? 50억에서 60억, 70억이 힘들지 그걸 넘기면은 바로 100억대 매출로 도달하고요. 그리고 100억대 매출에서 이제 넘어가는 단계는 보통은 뭐 300억, 400억은 건너뛰고 500억까지 이렇게 건너뛰죠. 그리고 나서 이제 1000억대가 된 이후에 7천억까지 매출이 되고, 이후에 이렇게 좀 1조가 넘는 그런 매출을 하기 위해서는 이제 분명한 점프가 필요했던 거죠. 그때 이렇게 성숙기에 접어들었지만 굉장히 좀 현금을 활용한 이제 새로운 전략이 필요하다는 걸 인식을 했던 겁니다. 그때가 2020년도였고, 그러면서 2020년도에 뭐가 있었죠? 2019년도에 이제 코로나 팬데믹이 있었죠. 그러면서 이제 저금리 환경에 접어들었습니다. 그래서 회사는 낮은 금리로 대출을 받고 또 채권 발행해가지고 자금을 조달할 수 있는 그런 굉장히 좀 유리한 상황이었죠. 이때 마이크로스트래티지는 전환사채를 발행해서 수십억 달러를 조달을 했습니다. 이후에 또 추가적인 채권 발행을 통해서 더 자금을 끌어모았던 거죠. 그러면서 그 자금을 갖다가 활용하는 방식에서 이 비트코인을 디지털 금으로 인식한 겁니다. 2012년도에 벌써 이런 그 모바일 혁명 시대에서 선두적인 그런 기지를 좀 발휘했던 마이클 세일러는 현금을 보유하는 것보다 비트코인에 투자하는 것이 유리하다고 판단한 겁니다. 마이클 세일러는 이 인플레이션 헤지 수단으로 모든 강연이나 그의 연설을 들어보면요, 이 중앙은행의 유동성 공급 정책으로 화폐 가치가 하락할 것을 항상 우려하고 있었습니다. 그의 강연에서 항상 하는 말이 있죠. 이 모든 그런 자산들, 지금 금을 비롯한 달러 그리고 부동산마저도 계속적으로 그 가치가 하락한다는 것을요. 그러기에 비트코인은 수량이 한정돼 있고 그리고 디지털 자산이라는 점에 좀 주목을 했던 거죠. 이런 배경으로 해서 회사의 그 현금 자산과 추가로 조달한 자금을 이때부터 이제 비트코인 매입에 사용하기로 결정을 합니다. 7천억 하던 안정적인 회사가 좀 더 점프하기 위해서 필요한 수단으로 결단을 내렸던 거죠. 자, 그러면서 이제 실제로 매입을 하기 시작합니다. 비트코인을요. 그래서 2020년 8월부터 마이크로스트래티지는 대규모 비트코인을 매입을 시작합니다. 초기에는 보유 현금을 사용해서 약 2억 5천만 달러 규모를 매입을 하지만 이후 채권 발행하고 대출 등을 통해 가지고 자금을 다 그냥 끌어 모아서 비트코인 매입을 계속 지속적으로 합니다. 그리고 23년 기준에는 15만 2천 개를 보유하면서 23년도에 무슨 일이 있었죠? 슬슬 비트코인이 이제 가격을 상승하기 시작하는 그런 때였죠. 그러면서 이때부터 마이크로스트래티지는 소프트웨어 솔루션 회사에서 세계 최대 비트코인 보유 기업으로 자리를 잡기 시작합니다. 결론입니다. 마이크로스트래티지가 비트코인을 대규모로 매입할 수 있었던 그 배경에는 안정적인 일단 기존 사업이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그 기존 사업이 너무 이제 성숙 단계에 있다 보니까 점프할 과정에서 생각해낸 게 비트코인이었고, 그리고 그때 당시에 또 코로나 팬데믹과 겹쳐가지고 저금리 환경을 활용해서 자금을 다 조달했던 겁니다. 그리고 굉장히 강력한 그런 결단으로 비트코인을 이때부터 매입했던 겁니다. 이 방향은 굉장히 그 회사의 방향을 완전히 바꿨던 거죠. 소프트웨어 솔루션 회사에서 이제는 비트코인 보유 자산 1위 기업으로 변모하게 된 그런 형태인 겁니다. 자, 여러분 지금 보시는 차트는 마이크로 스트래티지사의 그 비트코인 구매 이력을 홈페이지에 표기하고 있는 그런 내용입니다. 여기 이 라인이 지금 비트코인 가격 우리가 많이 본 그 차트고요. 2020년도부터 지금 올해까지 있는 그런 형태고요. 그리고 이 점들이 비트코인을 매수한 그 시기를 지금 나타내고 있는 겁니다. 뭐 가격 뭐 떨어졌다고 저점에서 오히려 매수가 그렇게 많지가 않았네요. 이런 고점들에서 그냥 계속 여기서 지금 더 큰 사이즈로 매수, 동그라미 크기가 지금 매수 사이즈거든요. 형태를 체크해 보면은 최초 2020년도에 비트코인 가격이 11K일 때도 매수하고, 그 다음에 10K일 때도 매수하고, 19K, 21K 계속 매수합니다. 계속 매수하고 이런 고점에서도 매수했었어요. 52K 때도 매수를 하고, 여기 보면 59K, 55K 뭐 계속적으로 매수합니다. 또 떨어질 때도 43K에도 매수를 하고, 37K에도 매수를 하고, 45K, 뭐 48K, 이때 21년도 고점이었던 것 같은데 거의 59K에서 다시 한번 매수를 하고, 오히려 이런 저점 부분에서 좀 매수가 좀 적었네요. 네, 이때도 20K 때도 매수를 하고, 여기서 28K도 매수를 하고, 어마어마하죠. 67K, 이게 어마어마한 게 사실 우리 같은 경우는 이런 57K에서 만일 매수를 했었다 그러면은 이 부분에서 이렇게 또 자주 할 수도 쉽지가 않을 거예요. 근데 마이클 세일러는 좀 확실한 좀 믿음이 있었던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지금 저점 부근에서도 이렇게 매수를 하고, 거기에 또 다시 이런 고점에서 68K에서도 매수를 하고, 이 구간 뭐 너무 잘 아는 오래 구간이죠. 65K, 61K 계속 매수를 합니다. 좀 가장 좀 최근을 한번 좀 볼까요? 우리가 좀 아는 그런 부분부터. 이 부분이야 뭐 아는 부분이고요. 뭐 60K일 때 18,300개를 매수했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상승하는 부분이죠. 74K를 할 때 27,000개를 또 매수합니다. 그리고 88K에서 51,700개를 매수를 하고, 최근에 굉장히 좀 많아졌어요. 그러면서 오히려 더 97K 때 55,000개, 여기 최고점이 지금 한 게 100.3K일 때 15,000개, 98.7K 때 21,000개를 매수를 합니다. 엄청나죠? 이런 결과들로 해서 지금 여기 잘 안 보이실 텐데 이 녹색 선이 지금 그 평단가입니다. 이 평단가가 쭉 해서 어느 정도 되냐면은 대략 62, 3K 정도에 지금 20년도부터 거의 24년도 한 4, 5년 동안 모은 그 비트코인의 지금 평단가가 62K 정도에 있는 그런 마이크로 스트래티지사입니다. 그 결과 수량은 지금 어떤가요? 수량은 아까 보여드렸듯이 1위로 43만 9천 개의 비트코인을 가지고 있는 그런 마이클 세일러의 마이크로 스트래티지입니다. 엄청나죠? 홈페이지 들어가시면 이 부분 보실 수 있으니까요. 나중에 한번 좀 참고하시면은 좀 재밌으실 겁니다. 재밌다기보다는 마음에 좀 안도를 좀 할 수 있는 그런 부분도 좀 있겠죠. 자, 여러분, 마이크로스트래티지 그들이 추구한 최종 목표는요, 비트코인을 이렇게 지속적으로 매수함으로 인해서 인플레이션 방어 및 가치를 저장하는 겁니다. 마이클 세일러는 비트코인을 디지털 금으로 생각하면서 이 법정 화폐의 인플레이션 위험으로부터 회사의 자산을 보호할 수 있는 그런 수단이라고 확실하게 믿었던 거죠. 그리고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가치가 상승할 가능성이 아주 높다는 걸 파악하고선 이렇게 시행을 했던 거죠. 자, 그리고 이 두 번째 이유가 참 재밌는 이유인데요. 비트코인을 보유함으로 해서 회사 주식이요, 비트코인 ETF처럼 작용하게 됩니다. MSTR이죠. 지금 미국 주식 MSTR 마이크로스트래티지의 주식이 최대 비트코인 보유 회사가 됨으로 해서 MSTR이 비트코인 ETF와 같은 그런 형태처럼 작용할 수 있는 이 효과를 누린 겁니다. 그래서 비트코인의 가격이 상승하면 주가도 상승할 가능성이 높아진다는 거를 파악을 했던 거죠. 그러면서 반면에 또 주주들한테도 높은 수익을 제공할 수 있는 이런 방법으로 회사도 키우고, 그런 굉장히 일석삼조죠. 일석삼조의 가치를 파악하고선 2020년도부터 이렇게 비트코인을 모았던 거죠. 자, 그리고 세 번째는 이게 대출인데요. 계속 이제 회사는 어쨌든 간에 회사가 어려워지고 경영이 어려워졌을 때 그 가치가 달러라든지 이런 기존의 법정 화폐라면은, 예를 들어서 뭐 우리 그때 IMF 같은 경우에 미국은 뭐 사실 좀 IMF는 좀 다르겠지만 여러 가지 뭐 sub mortgage prime이라든지 뭐 이런 사태가 발생했을 때 비트코인을 통해서 대출을 쉽게 받을 수 있을 거라는 것을 파악하고 있었던 거죠. 그러면서 이 7천억이던 2020년도에 마이크로스트래티지 회사를 지금은 비트코인 투자 회사로 전환을 시킨 거죠. 그러면서 시장에서 아주 독특한 위치를 확보하는, 거의 제가 볼 땐 성공했죠. 지금 10년 뒤에 마이크로스트래티지를 따라갈 수 있는 그런 회사가 나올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이런 이유들로 첫 번째 인플레이션, 두 번째 주주 가치를 극대화하는 비트코인 ETF처럼 MSTR을 활용하는 이런 방안, 그리고 법정 화폐가 문제가 생겼을 때 이 비트코인을 가지고 있음으로 해서 대출을 좀 더 쉽게 할 수 있는 이제 그런 방안들, 그렇게 하면서 기업 전환이죠. 전환은 아니지만 뭐 기존에 있던 거에서 방향을 좀 확장하면서 이 비트코인 투자 회사로 이렇게 전환을 지금 성공한 그런 모습을 지금 2020년도에 시작해서 2024년이 지금 끝나가는 지금에는 거의 독보적인 그런 위치, 4년 만에 이런 위치를 확보한 그런 마이크로스트래티지였습니다. 지금 보시는 차트는 이 비트코인 거래소 보유량입니다. 마이크로스트래티지를 비롯한 여러 지금 기관들이 비트코인을 계속 이런 식으로 매수를 하고 있죠. 그런데 거기서 지금 이 거래소의 보유량이, 이 검정색 라인은 비트코인 가격이고 이 파란색 라인은 비트코인 거래소 보유량입니다. 이때부터죠. 24년 2월 말부터 해서 계속적으로 거래소의 보유량이 지금 계속 급감하고 있는, 가격이 상승을 하면 할수록 거래소 보유량은 지금 더 급감하고 있는 지금 그런 형태입니다. 이런 부분은 지금 투자자들이 좀 더 이제 탈중앙화에 집중을 하면서 custody를 갖다가 실행하고 있는 이런 부분이거든요. 여러분, 이렇게 거래소 보유량이 감소하게 되면 시장은 어떻게 되나요? 이런 거래소의 비트코인 수량 감소의 의미는요, 뭐 여러 가지 의미가 있겠지만 일단은 보관하는 그런 수요 증가가 좀 되는 거죠. 그래서 비트코인을 거래보다는 이제는 가치 저장 수단으로 보고 미래 투자 가치로 금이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디지털 금이어서 자기 금고에 보관하는 그런 형태가 되는 거죠. 그러면서 판매 압력도 약간은 좀 감소가 될 수 있겠죠. 아무래도 거래소의 수량의 감소는 좀 매도 압력이 줄어들 가능성을 좀 나타내고 있습니다. 뭐 이는 이 탈중앙화에 실제 하는 그런 증가가 되는 거죠. 개인 지갑으로 이동하면서 이제 더 분산화된 그런 형태로 이제 이 탈중앙화의 속도가 지금 늘어나고 있는 그런 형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거래소에서 비트코인의 수량의 감소가 좀 잠재적인 영향은요, 사실 저는 좀 긍정적인 영향으로 보고 있습니다. 근데 조금 부정적인 영향을 좀 먼저 보면요, 우선 좀 유동성이 좀 감소할 수 있습니다. 거래소에서 유동성이 좀 부족해지면은 이 큰 거래가 시장에 이제 과도하게 좀 갑자기 좀 영향을 미칠 수 있죠. 근데 하지만 이 부분은 저는 좀 반대하는 게요, 유동성이 감소해도 원래 비트코인은 워낙 뭐 21년도 장 겪어보신 분이라면 다 아시겠지만 워낙 급변을 했던 그런 장인데, 오히려 저는 이 부분의 유동성 감소에서 거래량이 과도한 미칠 수 있다, 이 부분은 조금은 가능성은 있지만 좀 낮다고 보고 있고요. 그 다음에 탈중앙화 보관의 리스크, 개인 지갑 능력이 부족한 경우 비밀번호 분실이나 해킹으로 인해 자산을 잃을 가능성, 이 부분도 사실 21년도부터 해서 굉장히 많이 일어났던 부분이죠. 그래서 저는 어떻게 보고 있냐면은 비트코인 거래소의 수량 감소를 갖다가 약간은 좀 긍정적인 부분으로 보고 있습니다. 일단은 좀 가격 상승의 가능성이요. 수요 공급 법칙에 따라서 시장에 좀 더 적은 비트코인이 풀리게 되면서 분명히 좀 가격 상승 요인으로 좀 작용하는 그런 부분하고, 투자 좀 심리의 개선이죠. 사실 저도 좀 최근 들어서 많이 좀 심리가 바뀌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을 저는 사실 뭐 선물만 주로 했었지 현물을 뭐 조금씩만 했었습니다. 오히려 주된 그 포지션은 좀 선물 포지션이었는데 비트코인을 좀 장기 보유 자산으로 좀 저도 요즘부터는 좀 드는 좀 그런 생각이 좀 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한테 누가 지금 부동산 투자할래 아니면은 비트코인 투자할래 하면은 아 글쎄요, 저는 지금 한국 부동산보다는 비트코인 쪽에 좀 더 마음이 쏠리고 있는 게 사실입니다. 한 뭐 5년 10년 뭐 이렇게 본다면요. 그렇기 때문에 원래적인 비트코인 거래소의 수량 감소의 의미는 긍정적인 영향, 그 다음에 부정적인 영향도 있지만 저는 사실 좀 긍정적인 영향 쪽에 좀 높은 그런 의견을 제시하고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자, 이런 식으로 많은 코인들이 지금 마이크로 스트래티지를 선두로 해서 지금 기업들이 지금 탈중앙화가 실제로 지금 이루어지고 있는 그런 현상입니다. 자, 여러분 12월 20일자 비트코인 일봉 차트 한번 보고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어제 텔레그램에 올렸던 차트죠. 어제 이렇게 텔레그램에 이 내용 올렸던 내용인데 설명드리면은 지금 이런 형태의 22평과 52평이 지금 정배열인 이런 상황을 추세 분출이고 여기를 A 구역이라 칭하자. 그리고 나서 역배열이나 정배열 캔들이 2평 아래에 있는 구간을 1번 구역이라고 칭했을 때 지금 우리가 있는 구역은 엄연하게 이런 A 구역이다. 예, 그렇기 때문에 너무 여기서 이런 잔파동, 여기서 이렇게 잔파동, 이 사실 뭐 잔파동 같아도 꽤 큰 파동으로 보였죠. 그런 거에 너무 연연하지 마시라고. 그리고 그게 언제까지? 그게 이런 식으로 캔들이 22평 아래로 내려오기 전까지는. 근데 일봉 마감을 지금 22평에서 했죠. 아, 이 부분이 조금 아쉽습니다. 어제도 좀 반등이 좀 나올 수 있는 그런 부분이었었는데 못하고 지금 95K를 기필코 찍고선 지금 올라가고 있는 그런 형태입니다. 지금 이런 지금 상승 채널 하단을 살짝 지금 돌파를 하고선 지금 반등을 하고 있는 그런 일봉 캔들입니다. 지금 일봉 캔들인데 이 부분이 아주 그렇게 지금 강력한 거래량으로 일봉 캔들에서 확인할 수 없기 때문에 조금 4시간 차트에서 좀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4시간 차트에서 확인해 보면은 제가 어저께 이 부분이죠. 여기 시간대에서 이렇게 지금 이런 지금 피보 캔들이라고 그러죠. 피보 캔들이 나오면서 이렇게 반등을 잘 해주면서 추세선을 돌파하지 않을까 했었는데 돌파를 못하고 지금 이렇게 하락을 어제 새벽에 했습니다. 그러면서 지금 거래량도 지금 꽤 많이 지금 터진 그런 형태로 지금 하락을 했는데 우선은 한번 좀 멈추는 좀 거래량이 좀 나오긴 했어요. 지금 4시간 차트에서. 그리고 이후에도 다시 한번 멈추고 있는 형태. 그리고 지금 또 올라오고 있지만 하지만 글쎄요, 지금 이 라인이 어디까지 내려온 라인이냐면요, 이 95K가 어떤 라인이냐면요, 이 앞선에서 있었던 이 강한 지금 이 지지를 받았던 구간 있죠. 여기에 있던 이 박스를 이렇게까지 연결을 시키면은 이 부분입니다. 네, 여기서 유동성을 굉장히 많이 한번 수입을 하고선 상승, 다시 한번 하락하다가 여기서 또 이만큼 하고선 상승, 그리고 이제 여기서도 살짝 터치만 하고 했던 라인이라서 지금 이 가격이 95K거든요. 이 95K 아래에서 지금 계속적으로 95K 아래에서 지금 여기가 거의 뭐 유동성 뭐 풀인 것 같은, 그러면서 이 채널 라인과도 지금 연결되는 그런 부분이죠.
이렇게 봤을 때 사실 저는 이 99K 위에서 어제 보고서 반등을 솔직하게 좀 예상을 했었습니다. 예. 왜냐면은 그렇게 됐을 때 이 전체적인 흐름에서 이 박스 탈출 이후에 오케이, 여기까지 108K 갔다가 100K retest하고 갈 수 있었던 부분인데, 뭐 언제나 그랬듯 뭐 우리 비트가 뭐 쉽게 뭐 말 듣나요? 뭐 항상 뭐 네. 그렇기 때문에 이 지금 채널 하단 라인, 그리고 지금 세 번의 유동성을 확보했던 이 구간, 처음에는 90K에서 95K 구간이 여기서 두 번이나 확보하고 다시 상승을 시킨 이후에 지금 하락을 하면서 이 부분에서 살짝 지금 터치를 한 부분, 저는 좀 긍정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저는 계속 지금 롱충이가 되고 있는 그런 고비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도 오늘 중으로 해서 아마 포지션을 여기서 다시 한번 95K쯤에서는 롱 포지션을 좀 진입할 그럴 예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말 장에서 큰 변동성보다는 요즘은 그래도 뭐 주말 장에서는 많이 좀 올라가는 그런 형태를 보여줬었으니까요. 특히나 저는 이 멈추는 거래량이 좀 지금 4시간 캔들에서 나왔다고 봐요. 확대해서 보시면은 이 캔들이죠. 보통에 이렇게 하락한 이후에 이런 지금 짧은 캔들 몸통에 이런 거래량, 그리고 두 번째 긴 꼬리에 작은 거래량, 여기부터는 사실 뭐 그냥 별게 없지만 이 캔들이 이 하락을 멈췄다. 네, 그렇게 좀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했던 이 채널 하단 부분, 그리고 여기 이 95K에서 나오는 계속 유동성 풀 때문에 저는 조금은 상승을 하면서 이 추세선 돌파 때까지 한 번 더 이렇게 왔다 갈 수는 있어요. 왜냐면은 이렇게 됐을 경우는 지금 외바닥이잖아요. 4시간 봉이니까 조금 뭐 바닥이 뭐 그래도 꽤 단단하다고 볼 수 있지만 그래도 한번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한번 돼서 가는 형태가 더 이뻐 보이지 않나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랬을 때 지금 이 추세 라인이 있죠. 이 추세 라인을 지금 한 번, 두 번, 세 번 이렇게 하면 4터치겠네요. 4터치니까 이제 돌파될 가능성도 있고 해서 이런 식으로 좀 98K까지 갔다가 다시 한번 97K, 96K쯤에서 이렇게 갈 확률이 높아 보이는 그런 주말을 예상하고 있는 고비트입니다. 자, 이런 내용들 뭐 텔레그램에 올리고 있으니까요. 영상 하단에 텔레그램 들어오시고요. 네, 앞으로도 계속 더 좋은 영상 이렇게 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고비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